부장님 생일 축하해. 이거 입어봐. 그걸 벗고 입어야지. 아,
딱 맞아요.
좋다. 좋아.
자세 나오는데.
좋아, 좋아. 부장님 생일 축하한다 내가.
장민아 생일 축하한다.
자, 오늘 대구 나왔고 다랑어 20kg, 삼치. 야, 간 사와야 되고. 아, 요즘에 이거 이제 미루가이하고 멍게가 이거 진짜 맛있어요. 멍게. 요즘에 제일 좋은 거. 메지. 참치 뒤지지, 신규야? 오늘 노량진. 이건 제가 샀고, 메지 샀고, 삼치는 이제 점점 걱정 안 하셔도 될 그 선도가 올라와요. 이거 이제 고등어인데, 얘가 이제 16미, 얘가 12미인데 둘 다 12kg 한 박스예요. 그럼 얘는 한 마리에 거의 1kg고, 자, 얘는 16미, 그러니까 얘는 이제 1kg가 안 되는데 둘 다 보면은 뱃살이 얇아요. 길쭉이죠, 약간. 고등어는 진짜 돈 따라갑니다. 그러고 간, 이거 한 봉다리 1kg죠? 500g? 키로? 키로에 2만원씩. 그 무늬는 키로에 6만원씩. 보통 한 1.5에서 6 나가는 것 같아요. 자, 방어가 오늘 국방이 38,000원, 일본산 방어 4만원부터. 이쪽에 이제 용궁애들, 자, 대하새우 나왔고, 피꼬마, 삼배채, 덕자가 요즘에 엄청 쌉니다. 이거 사가세요. 여기 이제 A급 수조죠. 북바리. 용궁 간 것 같은데 북바리? 안 갔어. 살아있어. 자, 시장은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부장님, 이거 멸균 처리된 굴은 노로바이러스가 안 걸리나? 진짜로? 이거 4,000원, 한 봉에 4,000원. 이게 안에 있으면서 물에 불어 계속. 여러분, 우리 스시군에서는 멸균 처리된 노로바이러스에서 안전한 멸균 처리가 된 굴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비싸지만. 이모 좀 드세요. 이거 굴은 이거 멸균 처리해서 나온 거라네. 노로 없는 거. 새벽부터 멍게에다 굴에다가. 좋다. 시장에서 라면 먹으면 맛있어. 먹고 오뎅 먹어야 돼. 너 멍게 기다리고 있지? 아, 소주 갖다 줄까? 부장님, 소주 한 병만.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오늘 진규는 오늘 쉬는 날이라서 운전은 제가 하고 먹고 잡니다. 진규는. 낭만 지려버렸다. 아, 진규 받아라. 이거 보면서 따니까 어렵네. 아무것도 안 찍어. 개맛있지? 아, 진짜 자연산 멍게 맛있다니까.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아, 오늘 이게 여기저기 사입비만 오늘 한 <laughs> 많이 썼어. 좀 많이 썼는데, 근데 오늘 방어가 키로에 4만원. 그리고 이게 또 사고를 친 게 뭐 이런 것들, 다금바리 이런 것들을 뭐 잔뜩 사오고 20kg짜리 뭐 이런 걸 좀 많이 사와서 오늘 좀 비쌌어. 여러분, 이거 일식 요리사 하려면요 기본적으로 힘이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은 뭘 얘기하고 싶냐면, 요즘에 보면은 이 방어를 되게 궁금해 하셔가지고 저번에 내가 이제 방어에 대한 막 이런 거를 얘기했을 때 반응이 좋아가지고 사실 조회수 한 번 더 뽑아 먹으려고 편하게 편하게 뽑아 먹으려고 또 준비한 건데, 일본산 방어는 다들 요즘에 인스타 보면은 일본산 방어 이렇게 들면서 국산보다 좋다, 뭐 최고다 이런 거 내가 설명을 했잖아. 그러면 일본산 방어를 만약에 판다고 하면 이거는 과연 그러면은 일본산이라고만 붙으면 전부 다 좋냐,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정말 높은 확률로 기름이 다 있습니다. 있는데 다 똑같은 방어는 아니야. A급, B급, C급이 있어. 자, 일단 A급 같은 경우는 일단 수분이 별로 없어요. 그만큼 이 살의 두께가 이래도 거기에 지방질이 이렇게 짜짜짜짜짜 껴있기 때문에 수분이 많이 없으면은 일단 갈변도 금방 안 오고요. 그리고 그 밀도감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이 생선을 씹는 맛이라든지 넘어가는 기름 맛이 굉장히 좀 도드라지게 느껴지는 느낌이고, 그 B급 같은 경우는 뭐 상처가 있다거나 그리고 좀 빵이 약하거나 키로수가 좀 덜 나간다거나 이제 뭐 그런 차이예요. 그래서 저희가 쓰는 일본산 방어는 9kg 이상 사오거든요. 오늘은 4만 원이 넘었어요, 키로에. 그러면 가격이 다르잖아요. 5kg짜리가 예를 들어서 35,000원이면 그거 두 마리 사는 게 낫단 말이야. 근데 똑같으면 그렇게 하겠는데 이런 좀 상징적인 것도 있잖아. 우리는 큰 방어를 쓴다. 이런 마케팅이야, 일종의. 나도 약간 그런 거를 무시는 못해. 왜냐면 큰 생선에 좀 열광을 하잖아, 손님들이. 그지? 그래서 이게 더러 이게 그런 분들이 있어. 일본산 방어는 충이 안 나오냐? 충이 나와요. 시즌 초반에 이제 좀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10월 달이 되겠네요. 처음 수입하는 물건들에서 충이 좀 나오고, 치아의 혈합육 부분에 보면은 구멍이 이렇게 이렇게 지나간 자국이 있어서 물이 되게 많이 나오는 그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C급이라 그래가지고 꼬불이라 그래요. 얘가 <laughs> 이제 양식을 하다가 뭐 뼈가 이렇게 S자로 휘어 있어. 심해가 일단 안 돼, 얘는. 출사가 뼈가 이렇게 휘어 있어갖고 안 들어가. 그러니까 금방 물러지겠지, 그지? 근데 그런 거는 가격이 굉장히 싸. 대방어는 보통 노량진에서는 8kg 이상이라 그러거든요. 여기 보면은 오늘 보시면 대방어 일본산 9kg 이상 이렇게 써놨죠. 뭐 부시리 15kg 이상 이렇게 써놨죠. 뭐 자바리 7.9kg 이렇게 써놨잖아요, 큰 거는. 왜냐면 큰 거의 상징성을 가지고 있고 이런 물건을 나는 쓴다라는 거를 좀 이렇게 어필을 해야 되잖아. 예를 들어볼게요. 1kg짜리 광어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1kg짜리 광어는 키로에 10,000원이에요. 그러면 3kg에 얼마예요? 30,000원이죠. 그러면 3kg짜리 광어는 키로에 30,000원이에요. 그러면 얘가 3kg면 얘는 90,000원이죠. 그러면 3배가 비싼 거야, 얘는. 근데 이것 때문에 논란이 많은 거야. 자, 대방어의 그 기준을 그래서 사람들이 잡고 싶어 하는 거야. 왜? 막 5kg짜리 갖다 놓고 대방어라고 파는 집도 있어. 법적으로 걸리는 건 아닌데 중방어를 뱃살을 막 이렇게 대각선으로 길게 썬다거나 이러잖아. 그러면은 좀 비슷해 보일 수도 있어. 제가 지금 이거 키로에 4만 원 주고 사오면은 원가가, 우리는 또 꼬리 쪽 안 쓰고 혈압력 안 쓰기 때문에 수율이 한 40% 정도밖에 안 보거든요. 좀 많이 까내고 쓴단 말이야. 40%면은 원가가 4,000원 곱하기 2만 해도 8,000원이죠. 거기에 수율 20%, 한 10%만 빠져도 10,000원 봅니다. 10,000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행사하고 있는 게 400g에 5만 원 행사하고 있어. 그럼 부자재 포함해서 원가란 말이야. 그지? 제가 오늘 두 마리 사왔잖아요. 선순환이 사실 되게 중요하잖아요. 빨리빨리 팔아버리고 또 새로운 방어를 사와야 손님들한테 계속 좋은 방어를 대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행사를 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구독자 이벤트를 제가 이제 업장을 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구독, 알람, 좋아요 하고 단톡방에 와 계시는 분들에 한해서 많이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제철 음식을 사실 좀 싸게 믿을 만한 업장에서 사드시면 좋겠다 싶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오마카세 코스 6만 원에 한 번.
예약 한정.
예약 한정. 3인 이상 예약 가능. 아무튼 이제 이런 A급, B급, C급이 다 있다는 거, 일본산도. 그게 되게 신기한 게요. 경매를 통해서 올라오기 전에 이미 그 경매가가 어느 정도 얘가 A급인지 B급인지 C급인지 비슷해 보이지만 그거를 갖고 시작을 하거든요. 나는 가끔 그럴 때 있어요. B급 하나 A급 하나를 사와서 반반 잡아보는 날들이 되게 많았어요. 궁금해서. 확실히 틀려요. 확실히. 어떻게 아는지는 모르겠어, 그분들이. 근데 다 알더라고. 일본에서부터 이미 선별을 해서 오는 건지 뭔지 다 알더라고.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B급만 막 이렇게 내가 샀잖아. 그럼 모른다? A급이 더 좋고 키로수가 큰 거가 그걸 몰라, 안 써보면. 근데 써본 사람 입장에서는 딱 알아. 자, 보면 뭐 빵이 중요하다 그러잖아. 방어 빵이 엄청 중요하다 그러잖아. 근데 방어는 대체적으로 이제 겨울이 됐을 때 기준이에요. 키로수가 크면은 빵도 좋아요. 키로수가 작은 게 빵도 안 좋고. 길쭉이라고 있어. 방어가 체형이 요래요, 요래. 오늘 제가 사온 건 이렇잖아요. 이런 걸 돼지방어라 그래. 근데 이렇게 날렵한 거 있어. 여지없이 그지 같거든. 하나 보여주면 무슨 얘기인지 제가 보여줄게요. 이거는 잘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 생참치, 이거. 이 참치는 언제 많이 잡히냐면, 희우야, 이거 여기 눌러가지고 일자 맞춰줘야 돼. 이렇게. 얘는 부실이에요. 부실이고. 자, 생참치가 보통 얘가 쿼터제잖아요. 그래서 1년에 4월부터 쿼터 끝날 때까지 엄청 잡힌단 말이야. 한 3월부터 5월까지가. 우리도 막 100kg 넘는 거 막 몇 마리씩 잡았잖아요. 그때 엄청 많이 잡히는 거야. 근데 그때가 기름이 그렇게 많지가 않고 참치 컨디션이 막 썩 좋지 않을 때야. 근데 큰 거를 사야지만 컨디션이 안 좋은 거를 키로수가 좀 이 보강을 해줘. 그러니까 키로수가 작은 거는 막 쇠맛 난다 그러고, 해동지 옛날에 안 좋은 거 참치 갈아봤을 때 어땠어요? 막 5번 6번씩 갈았잖아요. 그게 일이었죠. 이거 가나요? 요즘에? 안 갈죠? 물 한 방울도 안 나온다면 거짓말이지만 지방 낀 거 보세요. 지방 낀 거. 장난 아니죠? 지금 이거 한 마리가 30만 원이 넘어요. 근데 사람들은 다 생참치는 1년 내내 싸고 쓰레기인 줄 아는데 지금 갖다 한번 조그만 거라도 써보세요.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빵이 좋고 제철이 항상 존재하는 이유. 그리고 여기서 하나 또 꿀팁을 주자면, 부시리가 여름 생선으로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 저 겨울 생선이에요. 시장 가서 저거 있으면 무조건 사세요. 그리고 부시리는요, 숙성을 할 때 뭐 건들 게 없어. 그냥 그대로 냉장고 넣어놔도 돼요. 핏기만 잘 닦아서 그대로 자연 숙성이 잘 되는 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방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줬으니까 이제 맛집을 만약에 찾잖아요. 그걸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내가 쌈을 싸서 막 이런 밑반찬이 좀 많아야 맛있게 드시는 스타일이면 무조건 횟집 컨택. 근데 횟집은 단점이 그거야. 가격이 좀 나가지. 왜냐면 밑반찬 가격과 그 찬의 구성이 있으니까 둘이 가면은 막 8만 원 이러면은 술 먹고 뭐 하면 10만 원을 봐야 돼. 그러면 그것만 딱 먹고 매운탕 먹고 나와야 되잖아. 근데 이자카야라든지 이런 뭐 우리 같은 숙성횟집 오면은 한 접시에 뭐 한 15피스에서 10피스만 해가지고 팔잖아. 나는 그렇게 많이 못 먹으니까 곁다리 좀 없어도 그런 데서 먹고 싶어 하면은 이제 그런 데서 드시면 돼요.
근데 이제 되도록이면은 방어를 좀 맛있게 즐기는 거는 사실 저는 횟집 쪽이라고 생각을 해요. 소신발언이지, 내가 이런 걸 하면서. 사실 우리 가게 같은 업장이 방어를 많이 팔기는 힘들어. 난 내가 알아. 명확히 알기 때문에 그나마 시장에서 엄청 제일 좋은 거를 가져와서 행사를 해서 이 회전율을 돌려서 갈변 안 오는 방어를 계속 고객님들한테 드리고 싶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본인이 이제 좀 생각을 하셔갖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이제 그거는 모르겠죠. 주인이 진짜 대방어를 파는지 8kg 이상의 방어를 파는지. 보통은 자신 있는 주인들은 비싼 가격을 주고 샀으면 그걸 다 써놓습니다. 그거를 찾아서 방어를 드시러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의 영상도 끝!